네, 오늘 삼 안타를 때려낸 선수죠. 장운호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삼 안타 경기 펼쳤어요. 어, 정말 오늘 경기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은데 또 청주 개막전이었습니다. 어땠습니까?
어, 일단 삼 안타 쳤다는 게 저한테는 되게 좀 뭔가 기분이 좋았고요. 이제 청주 개막전이어서 뭔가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이제 구장이 바뀐 만큼 저도 이제 새로운 마음으로 하려고 했던 걸 그런 거에 이제 기분이 좀 업돼가지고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장운호 선수의 기록을 살펴보니까요. 좀 빠른 승부를 펼쳤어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어, 일단 좀 아직 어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한테 이제 빠른 승부가 올 거라고 이제 전력분석원 이제 그쪽에서 말해줘가지고 저는 초구부터 이제 적극적으로 치려고 했던 게 그게 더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오늘 한화 이글스가 승리를 거두면서 플러스 육을 달성하게 됐습니다. 김성근 감독님께서 말하는 그 플러스 칠이 이제 눈앞에 왔는데요. 지금 선수단 분위기도 참 좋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아, 일단 선수단 이제 선배님들 분위기는 되게 좋고요. 이제 뭐 선배님들이 이제 후배들 이제 뭐 다 잘해주기 때문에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좋은 이제 경기도 펼칠 수 있고 연습할 때 이제 좋은 분위기에서 할 수 있으니까 이런 좋은 경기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
네. 아직 전반기 두 경기가 남았지만요. 좀 되돌아보면 좀 어떤가요?
어, 일단 두 경기 이제 남았는데 이제 좀 더 잘해가지고 실수 없이 최선을 다해서 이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오늘 정말 멋진 활약을 펼쳐준 장운호 선수로부터 저희가 사인볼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짜까지 써주세요. 칠월 십사일입니다. 오늘 장운호 선수가 삼 안타 경기를 펼쳤습니다. 앞으로의 활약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칠월 십사일이요. 네, 감사합니다. 하나는 저희가 관중석 던져드리거든요. 네. 네, 앞으로의 활약도 기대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장운호 선수 만나봤습니다.